최근에 책 읽다가 글씨가 흐릿하게 보이거나 밤에 운전할 때 눈이 더 피곤하다고 느낀 적 있으신가요? 저도 얼마 전 돋보기를 꺼내 들면서 아, 나도 이제 나이를 먹는구나라는 생각이 들더라고요. 사실 우리 몸은 나이 들면서 점점 변하는데 그 첫 번째 신호가 눈에서 나타난다는 연구들이 있습니다. 수정체가 굳어지고 망막이 손상되고 심지어 눈빛까지 변한다는데 이게 그냥 외모 문제만이 아니에요. 눈 건강이 우리 전신 건강, 심지어 마음까지 연결돼 있다는 사실. 눈이 보내는 신호 혹시 놓치고 계신 건 아니죠? 눈은 인간의 감각기관 중 가장 복잡하고 정교한 구조를 가진 기관 중 하나입니다. 각막, 수정체, 망막, 시신경 등 다양한 구성 요소가 조화를 이루어 시각을 가능하게 합니다. 그러나 나이가 들면서 이러한 구성 요소들이 점차 퇴화하며 기능이 저하됩니다. 예를 들어 수정체는 나이 들수록 탄력성을 잃고 굳어지며 이로 인해 근거리에 초점을 맞추는 능력이 떨어지는 노안이 발생합니다. 이는 대략 사십 대 초반부터 나타나는 흔한 현상으로 많은 사람들이 노화를 처음으로 체감하는 계기가 됩니다. 또한 망막의 세포들은 시간이 지남에 따라 손상되거나 재생 능력이 약화됩니다. 황반변성과 같은 질환은 노년층에서 시력을 심각하게 위협하는 대표적인 예입니다. 황반변성은 망막 중심부인 황반이 퇴화하면서 시야 중앙의 선명함을 잃게 되는 질환으로 육십 세 이상 인구에서 빈번하게 관찰됩니다. 이러한 변화들은 눈이 단순히 외부 세계를 보는 창문 이상의 역할을 한다는 점을 보여줍니다. 눈은 신체의 전반적인 건강 상태를 반영하는 거울이기도 합니다. 혈관 건강 역시 눈의 노화와 밀접한 관련이 있습니다. 눈은 미세혈관이 풍부하게 분포되어 있어 혈류의 변화에 민감하게 반응합니다. 고혈압이나 당뇨병과 같은 만성 질환은 망막혈관의 손상을 일으켜 당뇨망막병증과 같은 합병증을 유발합니다. 이러한 질환들은 노화 과정에서 더 두드러지며 눈을 통해 신체의 전반적인 노화 상태를 엿볼 수 있게 합니다. 따라서 눈에서 시작되는 노화는 단순히 국부적인 현상이 아니라 전신 건강의 변화를 예고하는 신호로 해석됩니다. 눈의 노화는 단순히 생물학적 변화를 넘어 일상생활에 직접적인 영향을 미칩니다. 노안이 시작되면 가까운 거리에 글씨를 읽거나 세밀한 작업을 수행하는 데 어려움을 겪습니다. 이는 안경이나 돋보기를 착용함으로써 어느 정도 보완할 수 있지만 많은 사람들에게 나이 들었다는 자각을 불러일으키는 첫 번째 신호가 됩니다.
이러한 변화는 특히 현대 사회에서 스마트폰, 컴퓨터 등 근거리 시각 작업이 많은 환경에서 더욱 두드러집니다. 빛에 대한 민감도 역시 나이 들수록 변합니다. 동공은 나이가 들면서 수축과 확장 능력이 떨어져 어두운 환경에서 사물을 분간하기 어려워집니다. 또한 각막과 수정체가 혼탁해지면서 빛이 산란되어 야간 운전 시 눈부심을 느끼는 경우가 많아집니다. 백내장은 이러한 현상의 대표적인 예로 수정체가 흐려지며 시야가 뿌옇게 변하는 질환입니다. 백내장은 수술로 치료가 가능하지만 그 발생 자체가 노화의 자연스러운 결과로 여겨집니다. 이처럼 눈의 기능적 저하는 단순히 시력의 문제를 넘어 삶의 질에 영향을 미칩니다. 독립적인 생활을 유지하는 데 시각은 필수적이며 노화로 인해 시력이 약화되면 사회적 고립감이나 심리적 불안감이 커질 수 있습니다. 따라서 눈의 노화는 신체적 변화뿐만 아니라 정서적, 사회적 변화와도 연결됩니다. 눈은 외모에서 중요한 역할을 하며 노화의 징후가 외부로 드러나는 첫 번째 부위로 여겨집니다. 눈 주변의 주름, 눈꺼풀 처짐, 눈 밑 지방의 돌출 등은 나이 들면서 자연스럽게 나타나는 현상입니다. 이러한 변화는 개인의 외적 이미지에 영향을 미치며 사회적으로 늙음을 상징하는 요소로 인식됩니다. 특히 현대 사회에서는 젊음과 활력을 중시하는 문화가 강하기 때문에 눈의 노화는 단순한 생물학적 현상을 넘어 사회적 평가와 연결됩니다. 화장품 산업이나 성형외과 분야에서도 눈 주변 노화 방지에 대한 수요가 높습니다. 안티에이징 제품이나 눈꺼풀 수술, 보톡스 주사 등은 눈의 노화 징후를 줄이려는 노력의 일환입니다. 이는 사람들이 눈을 얼마나 중요한 노화의 지표로 여기고 있는지를 잘 보여줍니다. 또한 눈은 감정을 전달하는 주요 통로로 노화로 인해 눈빛이 흐려지거나 생기가 줄어들면 상대방과의 소통에도 미묘한 변화가 생깁니다. 눈의 노화는 독립적인 현상이 아니라 신체 전반의 노화와 긴밀히 연결됩니다. 예를 들어 산화 스트레스는 세포 노화의 주요 원인 중 하나로 눈에서도 두드러지게 나타납니다. 활성산소가 망막 세포를 손상시키며 시력 저하를 유발하는 과정은 신체 다른 부위의 노화 메커니즘과 유사합니다. 또한 콜라겐과 엘라스틴 같은 결합 조직의 감소는 눈꺼풀 처짐이나 피부 주름을 유발하며 이는 피부 전반의 노화와 맥락을 같이 합니다. 심혈관계 건강도 눈의 노화에 큰 영향을 미칩니다.
동맥경화나 혈압 상승은 망막 혈관에 직접적인 손상을 입히며 이는 시력 저하로 이어집니다. 이러한 점에서 눈은 신체의 건강 상태 창문으로 비유되기도 합니다. 의사들은 망막 검사를 통해 고혈압, 당뇨병, 심지어 뇌졸중 위험까지 예측할 수 있습니다. 따라서 눈에서 시작되는 노화는 단순히 눈 자체의 문제가 아니라 전신 건강의 쇠퇴를 반영하는 초기 신호로 해석됩니다. 눈의 노화는 철학적 성찰을 불러일으키기도 합니다. 눈은 세상을 바라보는 창인 동시에 자신을 세상에 드러내는 거울입니다. 나이 들수록 시력이 약화되고 세상이 흐릿해지면 이는 단순한 신체적 변화를 넘어 삶에 대한 인식의 변화를 상징합니다. 젊은 시절에 선명했던 시야가 흐려지며 세상을 바라보는 관점도 달라집니다. 이는 어쩌면 노년의 지혜와 성숙함으로 이어지는 과정일지도 모릅니다. 문학이나 예술에서도 눈은 노화와 시간의 흐름을 상징하는 소재로 자주 등장합니다. 예를 들어 셰익스피어의 작품에서는 늙은 인물의 흐릿한 눈이 삶의 덧없음을 표현하곤 합니다. 이러한 맥락에서 눈의 노화는 단순히 생물학적 퇴행이 아니라 인간 존재의 본질적인 변화를 드러내는 상징으로 여겨집니다. 노화는 눈에서부터 시작된다는 말은 단순한 비유가 아니라 과학적, 사회적, 철학적 근거를 가진 다층적인 이야기입니다. 눈은 신체의 노화를 가장 먼저 드러내는 기관으로 그 변화는 생물학적 퇴화에서부터 일상생활, 사회적 인식, 그리고 심지어 정신적 성찰에 이르기까지 광범위한 영향을 미칩니다. 수정체의 경직, 망막의 손상, 혈관의 노화 등은 눈이 전신 건강과 연결된 중요한 지표임을 보여줍니다. 동시에 눈 주변의 주름이나 시력 저하는 사회적, 정서적 변화를 동반하며 이는 인간 삶의 복합성을 반영합니다. 결국 눈의 노화는 단순히 시각의 약화를 넘어 삶의 총체적 변화를 상징합니다. 이를 통해 우리는 노화가 피할 수 없는 자연의 섭리임을 받아들이고 그 속에서 새로운 의미를 찾아갈 수 있습니다. 눈에서 시작되는 노화는 어쩌면 우리에게 주어진 시간의 소중함을 일깨우는 신호일지도 모릅니다. 그러므로 눈의 변화를 관찰하며 우리는 단순히 늙어감을 한탄하기보다 그 속에 담긴 깊은 이야기를 이해하려 노력해야 합니다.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